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eomppaTMI 티비입니다. 정부에서 시행하는 각종 지원 정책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원 소식은 매번 새로운 발표가 이어지기 때문에 어제까지 알고 있던 내용과 오늘 발표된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생각지도 못한 혜택이 추가되기도 하고 반대로 갑작스럽게 제외돼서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그만큼 변동이 큰 지원 정책 중에서도 추석을 앞두고 꼭 챙겨야 하는 아주 중요한 정부 지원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한 번 더 추가 지급이 확정됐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생활비 부담이 큰 만큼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하반기에 발표된 정책 중에서도 지원 규모가 크고 일 인당 지원 금액도 높아 꼭 챙기셔야 하는 혜택입니다. 정부는 이 차 추경 예산으로 총 백사십칠억 원을 새로 편성했습니다. 이 예산으로 사 인 가구 기준 최대 삼십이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든 정부 지원 제도가 그렇듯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나는 대상이겠지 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안 되고 신청 기간과 방법을 정확히 알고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가구원 수에 따라 지원 금액은 달라집니다. 일 인 가구는 팔만 원, 이 인 가구는 십육만 원, 삼 인 가구는 이십사만 원, 사 인 가구는 삼십이만 원입니다. 즉 일 인당 최대 팔만 원씩 지원받는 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신청 기간입니다. 지역과 프로그램에 따라 시작 날짜가 다릅니다. 팔월 이십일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십일월 삼일부터 접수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울, 인천, 경기를 제외한 비수도권 지역과 산청, 하동, 안동, 영덕, 영양, 의성, 청송, 울주군, 경기, 충북, 충남, 전남, 경북, 경남, 광주, 세종 등 총 서른세 개 시군은 지원 금액이 조금 다르게 책정됩니다. 정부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팔월 이십일부터 본격적인 지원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번 지원은 가을과 겨울 두 번에 나누어 진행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며 가을편과 특별재난지역편은 팔월 이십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진행됩니다. 겨울편은 십일월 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입니다. 행사 기간 동안 일 인당 최대 두 번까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가을편과 특별재난지역편은 중복 발급이 불가능합니다. 총 팔십만 장의 할인권이 발급되며 이 중 오십만 장은 이 차 추경 예산으로 마련됐습니다. 특별재난지역에는 칠만 이천 장이 추가로 지원됩니다. 할인 금액을 보면 숙박비 칠만 원 이상일 경우 가을 겨울편은 삼만 원, 특별재난지역편은 오만 원이 할인됩니다. 칠만 원 미만 숙박일 경우 가을 겨울편은 이만 원, 특별재난지역편은 삼만 원이 할인됩니다. 국내 등록 호텔, 리조트, 콘도, 펜션 등 대부분의 숙박시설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단 대실 상품과 미등록 숙소는 제외됩니다. 할인권 발급은 팔월 이십일 오전 십 시부터 시작됩니다. 야놀자, 여기어때, 네이버, 카카오여행, 인터파크투어 등 참여하는 온라인 여행사에서 일 인 일 매씩 선착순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발급 당일 예약과 결제를 완료해야 하며 미사용 시 다음날 오전 열 시부터 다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사 인 가족이 모두 할인권을 받아 각자 이 회씩 사용하면 최대 삼십이만 원의 숙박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추석 명절 직전 지급될 정부 지원금 소식입니다. 행정안전부와 보건복지부 그리고 건강보험공단이 협력해 팔월 십팔일부터 논의를 시작하고 구월 십일까지 지급 대상을 확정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민지원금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 당시에는 가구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맞벌이 가구는 가구원 수를 한 명 더 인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인 맞벌이는 삼 인 가구 기준을 적용받았습니다. 이번에도 이런 특례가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일 차 지원을 받았던 분들은 구월에 일 인당 십만 원씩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지원은 전 국민의 약 구십 퍼센트가 대상이며 상위 십 퍼센트는 제외됩니다. 즉 최근 소득이 높거나 재산, 금융자산이 많은 경우 지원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재산세 과세표준 구억 원 초과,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 시에도 대상에서 빠집니다. 이번에는 변동소득자도 불이익이 없도록 산정 기간을 조정하는 방안이 마련됩니다. 또한 농어촌 주민의 편의를 위해 하나로마트 사용 가능 지점을 대폭 늘립니다. 기존에는 이천이백팔 개 매장 중 백이십 곳에서만 사용이 가능했지만 앞으로는 더 많은 매장에서 쿠폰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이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지급됩니다. 내 소득과 건강보험료 거주지 조건을 꼭 확인하시고 신청 기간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추가 소식이 발표되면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